극복합시다. 우리의 인생을 빛내고 싶은 길령, 빛광, 영광입니다. 여러분, 혹시 운동하고 계세요? 어떤 운동이든 상관은 없지만 저는 당신이 운동을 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무조건 운동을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운동이 우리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자신을 사랑한다면 무조건 운동을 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과 사랑에 빠졌을 때 한번 돌이켜 보시기 바랍니다. 혹은 현재 사랑을 하고 있거든 그 사람과 어떤 느낌인지를 한번 잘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 분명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과 오랜 시간 함께 행복하게 즐겁게 기쁘게 살고 싶으실 겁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과 오래 이 아름다운 인생을 함께 즐겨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운동을 해서 건강을 유지하면서 우리 자신의 인생을 오랫동안 우리의 인생을 즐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을 사랑하고 우리의 몸을 사랑하기에 무조건 운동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버피 테스트일까요? 저는 버피를 사랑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유가 없습니다. 저는 버피가 무조건 좋습니다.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좋습니다. 제가 버피를 하고 났을 때 요동치는 저의 심장을 느끼고 있으면 저는 살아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그리고 매번 버피를 할 때마다 저는 오늘 또 해야 한다는 압박감과 그리고 할 수 없을 것만 같은 그 두려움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날 백 개를 해냈을 때 저는 성취감을 느낍니다. 그리고 그 성취감은 계속해서 저를 고통을 마주볼 수 있는 능력을 길러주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니까 하면 할수록 계속 더 할 수 있는 능력이 길러지는 것이고, 그것이 선순환이 되어서 계속 운동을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리고 버피는 제 의견으로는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운동 중에 최고 효율의 운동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버피를 하는데 돈이 들지 않습니다. 그 어떤 장비도 필요하지가 않습니다. 헬스장에 등록하지 않아도 되고 헬스장에 갈 필요도 없고 그저 제 몸과 시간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시간도 가장 적게 드는 운동입니다. 왜냐하면 제 몸에 사용되는 에너지에 대비해서 가장 적은 시간이 소요됩니다. 푸시업과 스쿼트와 점프, 이 세 가지 동작을 백 번 하다 보면 제 몸의 모든 기능을 활성화시키게 됩니다. 그러니까 근력, 지구력, 순발력, 이런 제 신체 기능 모든 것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시간을 단축시키려고 노력하다 보면 똑같은 백 개를 할지라도 매번 그 강도가 달라지게 됩니다. 거기에 동작에 변형만 주게 되어도 그 강도가 훨씬 틀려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버피 테스트는 초보자뿐만 아니라 당신이 국가대표 선수일지라도 누구나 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공짜로 가장 적은 시간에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버피 테스트를 해야만 합니다. 우리 자신을 사랑하기 위해서, 이 인생을 오랫동안 즐기기 위해서. 반대로 운동을 하지 않는다는 것은 자신의 인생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당신이 자신의 건강 관리를 위해서 다른 활동들을 하고 있다면 그것은 자신을 사랑하는 일이 될 수는 있겠지만, 운동만큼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은 없습니다.
그리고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지 건강을 잃고 나서는 한 발 늦게 됩니다. 우리는 항상 잃고 나서야 소중함을 깨닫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후회를 하기 전에 우리는 반드시 무조건 운동을 해야만 합니다. 사랑으로 극복!